윤우한테 엄마 봐줄게.
소금쟁이.
소금쟁이. <laughs>
윤우야, 이거 여기 안에 넣어도 돼요?
네. 아빠가 안고 싶어.
아빠 좀 앉을게 여기.
자켓
야, 이게 이쁘네. 이게 팔이 이렇게 돼 있는 게 너무 이쁘다.
왜 이쁘지? 포인트야.
<laughs> 소혜야 그러지롱. <laughs> 소혜야 그러지롱.
아, 괜찮아요. 옷칸 아직 저한테 있으니까요.
아.
거미.
누구야?
오늘 너무 이쁘게 온 거 하고 온 거 아니에요?
이 그림 되게 웃기다. 각자 아들과 엄마. <laughs> 이렇게 그냥.
괜찮아?
너무 이쁜데?
너 이거 엄마 옛날 엄마 생일 파티 때 엄마 이거 입고 케이크 앞에서 사진 찍어준 거 있잖아.
진짜로? 이번에 나온 옷 같은데.
<laughs> 그래?
이쁘네.
엄마 여기 리폼 했잖아.
나도 이거 진짜로?
자크가 여기까지 올라오는 거. 이거 너무 답답한 거야.
너무 이쁘다.
그래갖고 이거 속으로 다 집어넣어서 내가 떠맸어.
이렇게 차이나 셔츠로 바꿨잖아.
아, 그랬구나.
리폼한 거야.
그래.
그 어머니 입으신 옷도 그렇고 오빠가 지금 입은 옷도 그렇고 본인들이 각자 리폼을 하신 거예요. 이제 그런 거.
감각이 있으시네.
네.
그래. 훨씬 멋있다.
우리
아들이 그 리폼하고 뭐 이러는 거는 소질이 좀 있구나.
옛날 생각해보면은 바느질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유독 좀 많이 하셨던 것 같아.
그때는 막 이렇게 그럼 니트로 모자 달리게.
우리 옷 다 만들어주시고 털 다 짜갖고
저 윤우랑 같이 윤우 내일 준비물 좀 사갖고 오려고 잠깐 나갔다 올게요.
아, 내일 그거 사야 되는 거야? 나 못 샀다.
그러면은 저 나 데리고 갔다 올게.
아, 너 오늘 스케줄 있어갖고 못 샀어.
준비물 사갖고 와, 엄마랑.
다녀오겠습니다.
윤우 다녀와.
안아줘.
어구,
엄마 품에 있으고 있어.
가자, 갈게요. 껌딱지가 됐네, 껌딱지가 됐어.
엄마.
이모.
엄마.
이모.
엄마.
이모라고 부르라고 이모 부르라고.
네.
누나는 어때요, 누나?
아, 근데 기분 좋으면 누나?
예.
막 이래요. 자기도 알고 장난치고.
아, 귀여워.
이거 색연필이요?
응, 이것도 색연필인데 진짜 이거 봐봐. 블럭이야. 짜잔. 너무 귀엽다.
엄마, 이거 색연필 금색 은색으로.
금색 은색 있어요?
여기
없는 것 같은데요?
짜라란단.
너 살림이니까 재밌지?
그쵸?
어머니 미소 이제 아들 볼 때 저 미소가 참 예, 행복해 보이세요.
나는 이런 걸로 불편해 본 적은 없어요. 한 번도.
엄마랑 살 때도 뭐 그때는 뭐 내가 뭐 이렇게 별로 바빴었고.
네가 그때는 되게 바빴어.
좋을 때였으니까.
그때는 네가 뭐 축가 같은 거라든가 뭐 공연 같은 거 있으면 그때는 이제 뭐 식탁 위에 이제 새벽에 들어오니까 엄마 자고 있으면 엄마 필요한 만큼 쓰세요 그러면은 나는 항상 메모를 해놓잖아.
현금으로 받을 때도 있으니까. 맞아.
여기는 뭐 관리비 내고 엄마 뭐 생활비에다 얼마.
맞네. 맞아요. 그 기억나요.
해놨지.
봉투에 썼던 엄마 글씨체가.
응.
그러니까 이제 엄마를 모시게 되면서 이제 엄마랑 어떻게 보면은 둘이 동거를 한 건데 어릴 때 말고.
응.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너무 몰랐던 것 같아.
아니 이제 그게 뭐 본의 아니게 아버지와 이제 헤어져 살게 되었는데 너가 만약에 없었다면 엄마는 어떻게 됐을까 그런 생각도 갖지만 어쨌든 너가 있음으로 인하여서 그 빈자리거나 뭐 어떤 그 상처가 그렇게 심히 와 닿진 않았어.
아, 근데 내가 그렇게까지는 못했던 것 같아서 난 너무 미안하다.
아니 그냥 니랑 한 공간에서 같이 살고 있다라는 그 자체, 이거 엄마의 공간이라고. 아버지만 자리가 없는 거지 우리 둘이의 공간은 그대로 있었잖아.
어머니 어떻게 보면 또 남편 역할까지 또 현준 씨가 했던 거군요.
네네.
그러다가 이제 계획 없이 갑자기 너가 이제 결혼하게 되니까 거기에 이제 내가 밀려오는 막 뭐라 그럴까 외로움보다는 뭔가는 이렇게 공중에 뚝 떨어져 나오는 것 같은 그런 건 있었어. 그래도 너가 항상 엄마? 엄마? 하고 전화를 해주니까 아, 바로 옆에 있어. 그것만으로 그냥 나는 위안을 가졌던 거야. 그냥 어쨌든 고마워.
이게 참 나는 너무
오늘 또 약간 울컥해요.
예.
어머니 마음이.
예.
아, 어머니가 좀 그런 게 예전에 결혼 전에 나도 더 젊고 엄마가 더 젊었을 때 안 아프셨을 때 시간을 더 많이 보냈으면 지금 덜 외로워하실 것 같았고.
이해는 해. 전혀 뭐.
그게 좀 뒤늦게
그 몰랐던 나이인데도 잘했어.
어머니 조금 좀 이해하게 되는 계기가는 된 것 같아요.
네.
그 어머니와 또 현주 씨 두 사람의 대화를 통해서 굉장히 좀 애틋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또 있었네요.
네.
들어와요. 자, 윤우 거 주스 들고 가요.
오빠.
왔어요. 아유, 딱 맞춰서 오냐.
갈게.
윤우야.
힘들었죠.
교재 잘 샀어?
네. 여기 거 아니야? 여기 거 아니야, 그거. 여기 안 나와 있잖아.
종류가 되게 많네.
12개, 12개.
엄마는 이제 아들이 내 마음을 아는 거라서 지금 또 조금 위안이 되셨을 거예요. 네.
야, 날개 있는 요 놈은 파리잖아.
현준아, 엄마 피곤해서 집에 가야 되겠다.
가실 거예요? 그러니까.
응, 엄마 아까 가방.
우리 레이디스. 괜찮아요, 엄마 가시는 길?
응, 괜찮아.
나 우주도 사주세요.
태양계.
우주 세트 있는지 찾아볼게.
예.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가.
안녕히 계세요.
아들. 잘 가. 어머니 끝날 때 데리고 가세요.
그런데 아빠 왜 가?
저 집 아들이니까.
저집 아들. 아, 웃겨. 갑자기 너무 웃겨.